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계속 잘 입었던 출근룩 뒤트임 셔츠 겨울 버전이 나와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바지는 너무너무 따뜻하게 합포된 원단으로 굉장히 든든하고 단단해서 이제부터 이제 한겨울까지 연출하시기 너무 좋을 소재감에 너무 예쁜 핏감의 그런 슬랙스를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셔츠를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셔츠는 일단 소재는 면폴리 혼방인 우리가 주로 많이 얘기하는 코듀로이 소재. 발음이 <laughs> 저한테 좀 어려우니까 골덴 소재라고 말씀드릴게요. 골덴 소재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골덴 할 때 많이 두꺼운 걸 사실 잘 안 올려요. 왜냐면은 하의는 한 번씩 두꺼운 거 올려드려요. 조금 유니크하게 뭐 데일리로 입을 만한 거. 근데 골덴 소재는 따뜻해서 좋은데 잘못 입으면 굉장히 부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만 나는 걸로 올려드리지 완전 이런 굵은 거 잘 안 올려드리다 보니까 요것도 그런 느낌. 따뜻하면서 그런 느낌은 없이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셔츠 입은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고요. 대신에 그 원단의 특성 때문에 살짝의 광택감이 있어서 벨벳스러운 약간 그런 스웨이드스러운 그런 광택감이 은은하게 돌기 때문에 뭔가 굉장히 조금 더 따뜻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면 셔츠와는 조금 또 다른 느낌으로 아름다운 느낌이 나는 그런 원단감이라서 제가 개인적으로 요거 디자인은 보이시죠? 디자인은 너무 좋았는데 원단도 너무 좋아서 요거 겨울에 이제 우리 데일리 출근 룩으로 주아님들 코트나 뭐 자켓 속에 연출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리고요. 일단 전체 핏감을 설명드리면 제가 롤업을 그냥 한두 번 했어요. 심심해서요. <laughs> 일단 그렇고 전체 핏감은 제가 통통 66에 가슴 둘레 제일 넓은 부분이 95cm고 그리고 어깨도 제가 굉장히 넓어요. 42에서 한 3cm 정도 되거든요. 여기서 여기까지 쟀을 때. 그랬을 때도 굉장히 넉넉하고 좋은 건 뭐냐면은 우리가 늘 좋아하는 어깨 살짝 내려가면서 절개 있기 때문에 body fit이 굉장히 넉넉해요. 그에 비해서 소매가 적당하기 때문에 막 부하게 퍼지는 핏이 아니고 그냥 심플하게 떨어지는 핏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제가 키가 조금 애매하게 큰 편인데 키 165인 주아가 입어도 Y라인 충분히 가리고 뒤쪽 힙라인 충분히 가리는 안정감 있는 길이감이기 때문에 굳이 뭐 이렇게 넣어주시고 입으셔도 예쁠 것 같고요. 안 넣어주시고 입으셔도 그냥 깔끔하게 연출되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주아님들한테 너무 추천드리고요. 가을에 보여드렸지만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뒤쪽에 이렇게 뒷 포인트가 있어요. 여기 카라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렇게 완전 딱 올라오는 카라 라인 아니고 살짝 떨어지는 카라 라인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승모근이라든지 뒤태를 아주 예쁘게 좀 커버해주고 조금 더 슬림하게 보여지는 그런 느낌을 주는 카라 라인이라서 너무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절개 패턴이 있어가지고 살짝 살짝 이렇게 열어주셨을 때 약간 보이는 요런 슬깃슬깃한 핏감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뒤쪽이 조금 더 막 이렇게 푹 퍼져 보이는 느낌이 아니라 T자로 절개 라인이 있기 때문에 깔끔하고 뒤태를 좀 예쁘게 커버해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느낌 대충 오시죠? <laughs> 그런 느낌으로 연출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셔츠지만 셔츠라도 조금 체형 커버가 잘 안 되는 것들도 있어요. 우리 몸에 잘 안 맞으면. 근데 우리 몸에 맞게 예쁘게 여유 있으면서 전체적인 뒷라인 디테일까지 충분히 이렇게 포인트를 준 상품이라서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우리 가을에 입었던 것처럼 편안하고 멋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너무 추천드려볼게요. 핏도 깔끔하고 예뻐서 이렇게 뭐 초봄까지 사실 조금 추우니까 잘 입어지실 것 같아요. 그리고 골덴 소재지만 많이 두꺼운 소재는 아니에요. 면보다는 조금 두껍기 때문에 베스트라든지 뭐 여러 가지 니트 가디건들이랑 조금 더 편안하게 활용하시기도 좋고 해서 주아님들께 너무 추천드려볼게요. 옆 라인 요런 부분도 절개 커팅 부분도 예쁘고 뒤쪽에 요런 T자 디테일도 너무 예쁜 그런 셔츠라서 추천을 드려보고요. 컬러는 제가 입은 아이보리 그리고 베이지, 톤 다운 소라 그 정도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세 가지 컬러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하나는 제가 스커트랑도 입어봐 드릴게요. 편안하면서 약간 멋스러운 느낌으로 또 이렇게 슬기슬기 보여지는 이런 느낌. 사실 뭐 겨울이라서 이거 단품으로 입을 일은 잘 없겠지만 이런 작은 디테일이 많을수록 약간 체형이 조금 더 분산돼서 커버되어 보이는 그런 느낌들이 많기 때문에 요거 너무 잘 입으셨던 주아님들은 그냥 따뜻한 느낌으로 하나 더 연출하신다고 생각하시고 겨울 버전으로 구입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을 걸로 추천드려보면서 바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바지는 우리 좋아하는 쫀쫀 시리즈 라인 아시죠? 그 폴리랑 스판만 섞여가지고 정장 소재 느낌인데 뭔가 이렇게 고슬고슬하면서 원단감이 다 보이는 그런 소재 아시죠? 잘 보이나요? 잘 보인다. 그죠? 이런 고슬고슬한 소재감에 정말 짱짱한데 쫀쫀하게 잘 늘어져서 제가 쫀쫀 시리즈로 그 원단감을 표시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옷 제목에다가 <laughs> 그렇게 적어드리는데요. 그 원단으로 만들어진 건데 안쪽에 이중으로 화포가 되어져 있어요. 기모가 이렇게.
보이시죠? 근데 이게 딱 보면 굉장히 든든하고 단단해서 이거 제가 한겨울용까지로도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지금 맨다리에 입었는데 또 여기다가 기모 뭐 레깅스까지 더 해주면 더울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단단하고 톡톡하고 든든한 느낌의 원단감이고 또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쫀쫀한 느낌이라서 주아님들께 너무 추천드려볼고요. 일단 먼저 전체적인 사이즈 설명을 해드릴게요. 사이즈 보시면 요것도 패턴이 좋아요. 일단 저는 바지, 슬랙스 이런 거는 미디 패턴이 짧은 거는 안 올려드려요. 주아님들도 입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출산을 경험한 <laughs> 우리들은 미디 패턴 짧은 거 힘들어서 못 입어요. 앉았다 일어났다 활동할 일들도 많기 때문에 미디 패턴 넉넉하고요. 그리고 요게 지금 블랙이 잘 안 보이는데 좋은 게 뭐냐면 전체 허리가 밴드예요. 그래서 워낙 편한데 살짝 넣어서 입어도 괜찮은 게 앞쪽에 이렇게 꼭 뭐 이렇게 지퍼 있을 법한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바지 디테일이 다 되어 있어요. 뒤쪽에도 이렇게 포켓 디테일만 되어 있고 그래서 살짝 넣어서 입어도 너무 밴드 슬랙스네 같은 느낌보다 어차피 이렇게 해서 살짝 이런 식으로 할 거잖아요. 너무 밴드네 이런 느낌이 덜 나요. 여기가 뭔가 이렇게 지퍼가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러나 지퍼는 없어서 좀 더 편하고 심플하게 우리가 연출하기 좋거든요. 그래서 너무 편하고 제가 허리가 85cm 전체 둘레가요. 오, 그런 제가 입어도 <laughs> 이렇게 넉넉해요. 그리고 제가 힙이 100cm잖아요, 둘레가. 그랬을 때도 이렇게 넉넉해요. 그래서 이거는 마르신 주아님들은 절대 사시면 안 돼요. 기본적으로 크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28 허리로 했을 때, 골반으로 했을 때도 한 29 이상 주아님들부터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서 정말 또 요거는 하통을 위한, 하통에 의한 그런 슬랙스가 되겠는데요. 허벅지에서부터 그냥 저 밑에까지 그냥 일자로 툭 떨어지는 semi wide fit이라서 심한 와이드는 아니고 살짝 와이드라서 그냥 편안하게 연출하시기 좋을 그런 핏감이에요. 지금 햇빛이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요런데 잠시만요. 제가 살짝 가렸어요. <laughs> 잘했죠? 딱 보이시죠? 요런 느낌이라서 심플하게 연출하기 좋아요. 그냥 통 약간 좁아지는 것도 예쁜데 와이드는 와이드대로 좋은 게 뭐냐 하면, 근데 통 좁아지는 것도 그렇긴 해요. 이런 셔츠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근데 요렇게 댄디하고 뭔가 스마트한 느낌 말고 조금 여성스러운 거나 아니면 맨투맨 같이 캐주얼한 그런 것도 운동화 신고도 충분히 커버가 되는 그런 핏감이라서 그냥 호불호 없이 어디에나 그냥 다 잘 어울려주는 일자 세미 와이드 일자 핏이라서 주아님들 너무 추천드려보고요. 전체적으로 통이 있다 보니까 날씬해 보이고 슬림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너무 좋은데 길이감은 약간 키 165 주와가 입었을 때 크롭한 길이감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막 군더더기 없이 그냥 딱 심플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길 거면 아예 확 길어주는 게 좋고 아니면 이렇게 딱 짤막한 게 좋더라고요. 그랬을 때 뭔가 스타일리시하고 활동감적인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서 주아님들도 그렇게 코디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입은 블랙이랑 그리고 베이지, 아이보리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원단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정말 이거 원단이 너무 대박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편안하고 좋게 잘 입는 쫀쫀한 원단에다가 안쪽에 이렇게 기모 합포해줘가지고 너무 따뜻하게, 아 진짜 웬일이에요. <laughs> 정말 너무 따뜻하고요. 사실 제가 지금 사무실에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으면서 지금 약간 얼굴 빨개졌거든요. 더워요 지금 좀. 그래서 그만큼 따뜻하게 연출해 주실 걸로 주아님들께 너무 추천드려보고 한 35인치 주아님들까지도 충분히 막 너무 꽉 끼는 핏 아니라 여유롭게 연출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너무 추천드려볼게요. 너무 편하겠죠? 짱짱한데 쫀쫀하고 느슨하면서 여튼 <laughs> 굉장히 편안한 그런 핏이라서 주아님들 모두 편안하게 연출해 주실 걸로 포켓도 있어요. 요렇게 <laughs> 진짜 편해요. 그래서 정말 하루 종일 뭐 일도 하셔야 되고 또 여기저기 이렇게 활동도 하셔야 될 우리 주아님들이 편안하게 입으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은 덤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팬츠라서 너무너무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 추천드려요.